안녕하세요. 오늘 인과관계 문제 먼저 보겠습니다. 자기 집 안방에서 취침 중 일산화탄소에 중독되어 병원에서 치료받은 환자 A가 퇴원하면서 자신의 병명을 문의하였음에도 의사 갑이 병명과 요양방법을 설명하지 아니하여 A가 자기 집 안방에서 취침하다가 다시 일산화탄소에 중독된 경우 갑이 병명 및 요양방법을 설명하지 않은 태만과 A의 두 번째 일산화 중독과의 사이에는 인과관계가 있다. 그렇죠? 의사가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했기 때문에 당연히 인과관계 인정되는 것이고, 운전자 갑이 과속으로 녹색 신호등에 따라 아자형 삼거리의 교차로를 직진하던 중에 신호를 위반하고 좌회전하던 오토바이와 충돌한 경우 갑이 사고 지점을 통과할 무렵 제한속도를 위반해서 과속 운전한 잘못과 신호등을 위반하여 좌회전하던 오토바이와 충돌 사이에는 상당 인과관계가 없다 그랬는데, 자, 아자형 삼거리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 삼거리에서 지금 오토바이 이렇게 좌회전을 위법하게 했는데 지금 이 운전자 갑은 과속을 했죠. 자, 과속을 했기 때문에 과속으로 인한 어떤 과실이 있는 겁니다. 원래는. 자, 여기에 과속을 하지 말라고 했는데 과속을 했기 때문에 뭔가 이게 잘못은 있죠. 과실이 있는데 문제는 이 차량과 충돌을 했는데 이 차량은 좌회전이 금지가 되는데 좌회전을 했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 과속한 잘못 때문에 이 사람한테 책임을 물을 것인가의 문제인데, 이 과속이라는 건 왜 하지 말라고 했냐면 과속은 옆에서 불법으로 좌회전하는 사람한테 과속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앞에 가는 차가 있을 때 과속을 하다 보면 앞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 때 급정차를 해야 되는 문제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정차를 해도 과속을 했기 때문에 앞에 충돌하든지 조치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과속이라는 것은 전방에서 발생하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 대처를 하려면 과속을 하면 안 된다는 뜻이지, 이게 좌회전할지도 모르니까 과속하지 말라는 뜻은 아니라는 거죠. 그럼 이거는 이 과속이라는 규범, 과속을 하지 말라는 법은 이게 보호하는 것은, 보호하는 목적은 전방에서 어떤 일이 있었을 때 거기에서 대처하기 위한 것이지 이 좌회전을 무단으로 하는 사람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실을 이 사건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봐버립니다. 이게 어, 이따가 자, 요거 인과관계 없다고 보시고 또 사 번 판례를 먼저 볼게요. 사 번도 보시면 갑이 운전하는 택시가 이미 정차했음에도 뒤쫓아, 뒤쫓아오던 자동차의 충돌로 인해서 앞차를 충격하는 사고가 발생한 경우 설사 갑에게 앞차와의 안전거리를 준수하지 않은 위법이 있었다 할지라도 그것과 앞차를 충격하여 발생한 피해가 발생 인과관계 없다라고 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죠. 앞차가 있고 뒤차가 있는데 여기에 지금 안전거리를 유지해야 되는데 안전거리를 유지를 하지 않았어요. 그럼 이 사람은 물론 과실이 있는 겁니다. 안전거리를 유지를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이 안전거리를 유지하지 않, 유지하라고 하는 이유는 요 앞차가 마찬가지죠. 급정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요 뒤에서 대처를 하려면 안전거리가 유지가 돼야 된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게 사고가 왜 났냐? 이 뒤에서 와서 충돌을 해서 사고가 난 거거든요. 이렇게. 그럼 이 사람이 구현, 물론 안전거리 유지하지 않은 잘못은 있지만 이 안전거리 유지라는 규범은 보호하는 것이 뒤에서 차가 충돌할지도 모르니까 안전거리를 유지하라는 것이 아니라 앞차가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걸 유지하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 규범이 앞차가 문제가 생겼는데 잘못했기 때문에 사고가 났다면 이 사람한테 이 규범을 위반한 책임을 묻겠지만, 앞차는 아무 문제가 없고 뒤에서 누가 충돌해가지고 사고가 났다면 이 규범하고 이 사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판은 이런 걸 인과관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규범의 보호 목적 이론이라는 말을 쓰게 되는데, 우리 어, 학자들은 이거를 객관적 기속이라는 걸 논하고 있지만 우리 판례는 인과관계가 없는 걸로 인정을 해버려요. 그래서 자, 앞에 아까 봤던 이 번처럼 이렇게 아자형 삼거리에서도 마찬가지, 과속도 마찬가지죠. 앞에 차가 문제가 있을까 봐 그런 거기 때문에 불법으로 좌회전하고 사, 사고 난 거는 인과관계 없다고 보고요. 삼 번에 산부인과 의사 갑이 환자 A를 다른 병원으로 전원하는 과정에서 전원을 지체하고 전원받는 병원 의료진에게 A가 고, 고혈압 환자이고 제왕절개 수술 후 대량 출혈이 있었던 사정을 설명하지 않아 A가 사망한 경우 전원받은 병원에서 의료진의 조치가 미흡하여 전원 후 약 한 시간 이십 분이 지나 수혈이 시작된 사정이 있었다면 갑의 과실과 A 사망 사이는 인과관계가 단절된다 그러는데, 우리 대법원이 인과관계를 판단할 때 요 인과관계를 판단할 때 상당 인과관계를 취하면서 흔히들 일어날 수 있는 일은 상당성을 인정합니다. 흔히들 일어날 수 있다. 그러면 인과관계 인정되다. 상당성 인정해서 인과관계를 인정을 합니다. 그럼 지금 이렇게 병원에 늦게 보냈는데 의료진이 받은 병원에서 의료진 조치가 미흡한 거, 이것도 흔히들 있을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게 있다고 해서 인과관계가 단절되지 않습니다. 우리 합병증 같은 것도 많이 보죠. 합병증도 워낙 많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합병증 때문에 죽었어도 인과관계 단절되지 않는 거하고 보는 거하고 같은 취지라고 보시면 돼요. 자, 사 번도 아까 얘기했지만 안전거리 유지가 앞차와의 문제지 뒤차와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인과관계는 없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일 번에 의사가 병명 같은 걸 알려주지 않아가지고 또 가스 중독된 것은 당연히 인과관계 있는 것이고, 과속을 하긴 했지만 이 불법으로 좌회전하는 차하고는 이 과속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거 인과관계 없는 걸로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병원에 뭐 이 사람들을 좀, 어, 어, 전원받은 병원에서 좀 의료 조치가 미흡했다 하더라도 이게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합병증이 발생해도 인과관계 인정하듯이 이것도 인과관계 인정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정차하고 있는데 안전거리 유지하지 않았다. 뒤에서 와서 차를 받아버렸죠. 뒤에서 받은 거하고 안전거리하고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것도 인과관계가 없다고 본다는 거. 그래서 틀린 거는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